맞아, 사방이, 맞아, 맞아. 와! 와! 오, 쩔어. 아, 중앙이, 아.
아무리 달래도 어두운 바다에 잠긴 듯한 우리 눈부셔도
오방 정색이 있다는 고찰. 야, 씨, 이런 거 너무, 너무 바람직한데?
비치는 마음은 가슴에 머금고 맘 먹고 같은 말이 사람들 눈엔 그저 어린아이. 아쉽게 도망치고
오.
게 나요. 너를 전혀
벽자, 홍, 황토, 청록.
사람들이 남겨놓은 흔적들을 따라 그런 길을 가야만 하는 거라도 다른 사람인 척하는 건 어질러진 꿈에
아, 그렇구나. 신기하다. <clears throat>
사라져버릴 것 같아. 널 다른 세계에 담는 것보다 난 나를 사랑한다. 할 수 있는 게 노하우인 거야.
이 색을 보면 누가 떠오르냐고요?
아니지, 잠깐 잠깐 정해져 있지 않잖아.
누구지?
노조판 한번
아, 누가 땅?
맘대로 생각하라 해. 너는 늘 아름다워.
아!
아쉽게 도망치고 빛나는 게 나요.
미친.
너를
아니 잠깐만, 이건 운명 아닌가?
전혀 모르면서 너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남겨놓은 흔적들을 따라 그런
아니 잠깐만, 진짜 이거는 진짜 개 소름 돋는데? 야, 이거는 진짜 뭐야? 아니 진짜 겹치는 색이 1도 없잖아?
꿈에 너만 사라져버릴 것 같아. 널 다른 세계에 담는 것보다 난 나를 사랑한다. 할 수 있는 게 노하우인 거야.
미친 소름 돋아.
이 세상 어딜 봐도 넌 하나뿐인걸.
우와! 모든 색이 충족된다. 와, 개소름. 아니, 와, 대박.
다른 사람인 척하는 건 어질러진 꿈에
아니, 어쩐지.
너만 사라져버릴 것 같아. 널 다른 세계에 담는 것보다
아니, 근데 이건 약간 조금 너무 TMI이긴 한데 제가 사주적으로 좀 약간 좀 TMI이긴 한데 제가 사주적으로 금이 많아요. 내가 사주적으로 금이 많고 불이랑 물이 좀 부족한데, 근데 불과 땅이 딱 이렇게 따뜻한 색깔로 아주 미르에게 없는 것을 아주 보완해주는.
야, 그거 사실 내가 그랬어. 아니 그냥 괜히 심술이 나서 네가 걔랑 얘기하면서 머리 넘기는 게
몰라 몰라. 아무튼 그런 거임. 몰라 몰라. 몰라 몰라. 아무튼 나한테는 그런 거임. 몰라 몰라. 남들 뭐라 하든 몰라 몰라. 나한테는 그런 거임. 알바노 알바노.
그날따라 날이 좋아서 평소보다 네가 더 반짝거려서 그런.